이 녹양동에 지금 요 앞에는 발전이 됐는데 옛날에 그 동네 거기는 안 변했어.
어,
거의 그대로 있어 거기는 보니까.
안 되는 게 좋아, 우리는. <laughs>
그래 거기는 그냥 가면은 그래도 옛날 그 모습이 그대로 있더라고.
그래. <laughs>
이 작은 굴까지가 많이 변했지.
어,
<clears throat> 작은 굴서 옛날에 그 앞에 밤나무 많던 산, 그게 능이 그 마신의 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마신의. 여기로 나가자는 얘기지? 다리로.
마찬가지야.
그 마신의 산 너머까지가 변한 거야 지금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개울 이쪽이, 어?
음,
그쪽에 산이 있었고 여기 밭이란 말이야 옛날에.
그렇지.
여기까지가 변했어.
응,
저게 녹양동 옛날 다리네. 그래 작은 굴 같은 다리야 저게. 그러니까 이리로 넘어가면 큰 고개지 뭐냐 그게.
아, 그러네. 집터를 지금, 우리가 살던 집터를 찾아가는 길인데, 예, 여기가 느티나무가, 큰 느티나무가, 저기에 지금 단풍이 들어있네요. 그게 있었고, 그 바로 밑으로 우리 집이 있었으니까 정확히 이 자리가 우리 집 자리입니다. 여기 우편함에 보니까는 녹양 132번지에 다시 일로 이랬는데, 우리가 녹양동 132번지였으니까 아주 확실히 정확하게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기 앞에는 느티나무에 우리가 그늘을 메고, 그러고 그 나무에 올라서 새도 잡고, 때로는 그 나무에는 뱀도 구렁이 같은 것이 이렇게 있어갖고 우리가 놀래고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요 산기슭에 있던 우리 집 뒤로 해서 바로 산이 연결되는데, 거기서도 뱀들이 있었고, 집 물을 어릴 때 우리 집 담으로 개가 들어왔던 적이, 그 뱀이 들어왔던 적이 있습니다. 놀란 적이 있었는데, 지금 큰 느티나무 위쪽으로, 예, 지금 여기 이제 작은, 보통 이제 큰 느티나무가, 저기 보이는, 예, 그 나무 맞고요. 예, 단풍이 지금 상당히 들었습니다. 이 나무에 올라가서 새도 잡고 놀았는데, 이런 모습입니다. 예, 뛰어던 나무는 현재 보수로서 경기 의정부 20 수조 느티나무고, 수령이 190년, 수고가 15m, 나무 둘레가 3.5m. 보수로 지정된 지가 1982년 10월 15일 의정부 녹양동 348 의정부시에서 보수, 이 개발되면서도 이 나무가 뽑혀 나가지 않고 그대로 보호수로서 이렇게 있다는 것이 얼마나 제 입장에서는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이 나무 밑에서 제가 어릴 때 자라났고 이 나무에 올라가서 <coughs> 놀이터와 마찬가지로 놀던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이렇게 아름답게 건강하게 이제 보호수로서 지정을 받으면서 이곳에서 계속 있습니다. 옆에는 녹양동 장수경로당, 대한노인회 의정부 지자체 경로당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쪽이 제가 올라가기 좋게 경사가 보면은 이렇게 경사가 나무가 쫙 져 있는데, <laughs> 위에 올라갈 때에는 저쪽을 타고 올라갔고, 한쪽에 붙은 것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거기 약간 붙은 것이 이쪽에 나무 뿌리에 툭 튀어나오게 있었는데, 그곳이 흔적이 약간 있긴 있는데, 현재 보이지는 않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이 이파리며 모든 것이 그대로 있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고향 친구를 만나서 함께 이곳을 7살, 8살, 14살에 떠난 고향 마을에 도착해서 보고 있는데, 친구는 지금 뭐 술을 사러 갔는지 아직 안 오고 있습니다. 여기 고향 친구 아직도 사는 분이 있다고 그래서 연락이 돼갖고 여기서 함께 만나기로 했습니다. 몇 명 안 되는 마을 사람들이, 그 아낙네들이, 처녀들이, 옛날 보면은 나무 밑에서 춘향전에 나오듯이 그네를 타는 모습인데, 그런 모습으로 그네를 메고 탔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뭐 완전한 지금 같은 그 밧줄도 아니고 새끼로 꽈서 한 거기 때문에 얼마 있으면 그게 이제 끊어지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하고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나는 그냥 그대로니까 이렇게 오래간만에 와서 그냥 막걸리 하나 따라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 그렇지, 좋지.
<laughs> 잘했어.
그래서 지금 살려고 나갔더니 요 앞에 있을 줄 알지 슈퍼가 없어.
없어, 슈퍼들이 없어.
아휴.
참 몇십 년 만에 <laughs> 우리 수만이,
물어봐.
74년도에 만나고 처음이야.
74년도에?
그럼.
친구를, 나 학교 다닐 때니까 내가
아니야, 74년도에 나 결혼했잖아. 결혼할 때 사진 찍어줬잖아.
그러냐?
그랬어? <laughs>
그럼 결혼 사진 와서 찍었잖아.
그러냐?
그랬구나.
그게 안 잊어버리지, 내가.
난 그거 기억 못 하겠네.
그랬구나. 나
응.
불렀었구나, 그때.
사진도 딱 하니까는.
아, 저기 저 임진각까지 같이 가서 딱 찍어줬잖아, 그때.
오, <laughs> 야, 이게.
임진각까지 가서.
기억력이 더 좋은데?
나 <laughs> 더 좋아.
아, 기억은 아직 있지.
좋다.
야.
그저 안 잊어버리지. 그걸 어떻게 잊어버려, 그거.
그래.
그게 마음으로 노상 생각은 하고
그랬구나.
그렇지.
있었지.
그 덕년이 하니까 뭐 대번에, 이거 반갑지.
야, 진짜. 아, 이렇게, 이제 요것도 얼마 지나면.
그러면.
교회가. 이게 그저 옛날 정남네 집이라 부주집이고.
그래, 그래. 이건 이 집은 여기 지내는 얘네 집 바깥마당이야.
그래, 바깥마당이야.
옛날에 그 저기 땅이 심었던데.
근데, 맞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 이 길이, 그 길이 살아있네.
그 길이 그대로 있네, 이 길은. 방향이, 그래.
여기가 다 땅이 바뀌었는데, 이 정남네 집하고 요 두 집만 안 바뀌었어.
어,
그때 사람이 살고 있던
이 집하고 또 한 집 어떤 집이야? 우리 집?
덕순이 집.
어.
그 집이 왜 안 바뀌었어?
교회 집이야. 교회 헐고 교회 집이야, 그
교회.
아, 그게.
자리에.
아이고.
그 집만 개발에 안 들어갔어.
<laughs>
그래, 또.
이게 이 집하고 이 집하고 요 집하고 세 집이 안 들어간 거야.
그 신기하다.
그러니까 요게 번지수를 보니까는 우리가 132번지인데 132-1로 돼 있어, 요게.
그렇겠어.
그러니까
그게 바로 요,
그 바깥마당이야.
요게 요 바깥마당이야, 거기가
그래, 그래.
그래, 뻘건 집자리 좀 돼.
바깥마당.
그렇겠네.
그러네.
그래, 그래. 내려가면서 이렇게란 말이야, 네 집은. 우리 집은 이렇게 돌아서 여기고.
그래.
그래, 이게, 그리고 얘
어,
그렇지.
정남, 밑에 나오면 바로 밑에 정남이 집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 집이야, 이게.
얘 그 집이 그대로 있는 거야.
그 집 그냥 살아있는 거야.
보문길의 집은 이쪽이었었고.
봉순이 집자리는 헐렸지.
걸렸지.
어, 그렇죠.
그 노인정이 이게 노인정이라는 얘기야?
봉순이 집은 저 허연 집지. 아니야, 이게 노인정이지.
어떤 게? 이게,
이게 놀이기관
이게 경로정.
예?
노인정을 진다는 거야.
글쎄.
그래서 그때 내가 통장 볼 때 아니야, 그게. 걔 녹지과장하고 싸움 싸워가지고 계속해서 그러면서 살려놓은 거야.
아,
잘했다.
응. 그렇지 않으면 그때도 나가는 거야.
야, 아, 그래.
이런 새끼들 말이야. 이렇게 큰 나무를.
아니, 그거 안 했더라면, 수만이가 안 했더라면,
그래.
그때만 해도 그런 거 관심들이 없었잖아.
아이고, 그래.
아휴.
이거 나무도 없어졌고, 여기 아직 흔적도 없어질
없어졌지.
이 자리에 노인정이 앉았지.
뻔했어.
그래도 지난번에 내가 한 10년 됐나?
응, 응.
그때 올 때보다 보면 나무가 더 커진 것 같은데? 그때 더 볼품이었더니?
지금, 이제 이파리하고 이제 계절 따라서 좀 달라 보이겠지.
옛날에 건너했던 가정이가 이거 아니야, 이거.
응.
이쪽이지, 이쪽이야.
이거.
이거지? 응.
이 가정이가 이렇게 나왔었지.
이게 아마 잘라졌나, 그럼?
그럼, 이게 잘라지고 이제 그 자리가 은대가 이렇게 이제 부시렁 생긴 거야.
아, 그런 것 같아. 위치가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
그럼.
아, 그거 이거
아니야, 그 언덕 내려오는 데지, 거기는.
그래. 이게 이렇게고, 나는 요 혹이 이쪽에 붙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요 혹이.
내 집에서 올라오면서 있었잖아, 이게.
거기.
요 혹.
그건 그대로고.
그래, 거기 있었지.
혹이 저쪽에 붙었던 것 같았어, 내 생각에는.
어? 어쪽에 있었던 것 같아?
이쪽에 붙었던 것 같아.
아니야, 이게
요 혹에 난 맞는 것 같은데?
거기, 응. 음,
이게 제일 이게 언덕에 올라오면서 바로 있었잖아.
그래?
음,
이게 봉숙이네 집이야, 우리.
음,
그러면 이걸 가져와서
노인정 앞에 봉숙이네 집.
음.
따라 놓을 테니까 나는 이게 한번 저를 이렇게 할 테니까 수만이 같이 하든지 그리고 너는 이렇게 기도를 한번 하든지 그러면. 어?
<laughs>
나 힘이 들어갖고,
못하겠어?
음, 힘들구나.
얘 지살 지내놓고도 절을 못하고, 아이,
음.
야, 참 <laughs> 너무 반갑다.
친구들이 오래간만에 왔으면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유, 수만이야, 야, 그래도 이게 살아서 만난 것도 다행이다.
아이, 뭐, 그래.
아유.
이게 참 우리 <laughs> 오늘 내일 어떻게 되는지 몰라.
우린 이게 이 느티나무가 정이 많잖아.
그렇지. 뭐야?
오늘 의정부 시민의 날이야.
아니, 내가 왔다고 또,
아니 그래서 운동장에서 체육대회 오늘.
아, 내가 또 폭죽까지 터뜨리네. <laughs>
아, 이 거, 뭐, 의정부 시민이 아니래.